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백수들이 제일 마음 편해요. 그냥 이런 벽 같은 것도 모르고 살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뭐 너 뭐 그렇게 일해가지고 뭐 서울에 있는 아파트 살 수 있겠냐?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비웃고 세금만 축내는 버러지들. 안녕하세요, 공달입니다. 뭐 얼마 전에 뭐 이런 디엠이 하나 왔습니다. 형, 나 지금 선수하고 있는데 그만두고 싶다. 형이 팩폭 좀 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솔직히 내가 네 얼굴 보니까 뭐 경쟁력 있는 얼굴도 아니고 빨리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을 해줬죠. 그러니까 자신이 없대요. 자기가 지금까지 이 일을 해왔는데 이 일을 그만두고 딱히 뭐 다른 걸 할 자신이 없다. 제가 이제 이 말 듣고 이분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뭐 사진들을 보고 하니까 이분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 거예요. 이제 고작 스물일곱 살인데 잘하는 게 없대요. 근데 사실 이런 분들이 좀 많죠. 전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. 잘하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잘해질 때까지 해본 적이 없는 거 아니에요? 처음에 그 과정을 다 건너뛰고 그냥 바로 잘해지는 것. 혹시 이런 걸 뭐 원하고 있어요? 막 넘어지고 일 못한다는 말 듣고 이런 과정을 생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극소수죠. 뭐 개인적으로 인류의 발전은 일론 머스크, 스티븐 잡스 이런 최상위 영 점 오 퍼센트 사람들이 이끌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그냥 아둥바둥 살면서 이렇게 끌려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대다수 일반인들은 딱히 그렇게 뛰어난 재능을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살면서 후천적으로 자기가 먹고 살 궁리를 계속 해야 돼요. 선천적인 재능을 후천적인 노력으로 따라잡기 위해서 아둥바둥 노력할 때 그래야 개인도 발전하고 그래야 사회도 같이 발전하는 거거든요. 근데 단지 내가 어떤 일을 처음 했을 때 그 무시받는 그 쪽팔림, 그 창피함 이런 게 싫어서 이런 과정을 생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가 제 얘기를 한번 꺼내볼게요. 너무 지루하지 않게 그냥 이천이십 년 단 일 년 사이에 있던 일들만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 접한 게 이천이십 년 사월달 한 중순이었을 거예요. 이때의 유튜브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이죠? 그냥 이렇게 쭉 직선입니다. 영상을 아무리 올려도 조회수 삼십을 넘는 게 없었어요. 맨날 이십, 십오, 십. 채널 구독자가 육 개월 동안 칠십 명이 안 됐었어요. 거의 뭐 한 달에 열 명꼴로 올랐던 셈이죠. 그런데도 삼 일에 하나씩 계속 올렸어요. 이렇게 한 오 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야, 제발 이딴 거 할 시간에 그냥 공장 들어가서 이교대 해라. 야, 요새 유튜브 정말 개나 소나 다 한다고 너까지 하면 안 되지. 그냥 이거 할 시간에 뭐 딴 거 해. 이런 오, 별의별 오지랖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. 제가 사월 달에 시작한 이 유튜브가 시월 달까지 무려 오 개월 동안 구독자 백 명이 안 되고 영상을 아무리 올려도 영상 하나당 댓글이 두 개 이상 안 달려요. 근데 그렇게 이제 육 개월째 점점 유튜브 채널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. 뭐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일자로 아무런 반응이 없던 이 채널이 이제 백팔십이 될 때쯤에 갑자기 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. 만약 내가 한 이월 달쯤에 뭐야 구독자 사십 명도 안 돼, 그냥 접자 하고 접었으면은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뭐 그런 일도 없었겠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시간도 없었겠죠. 근데 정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쯤 되면 접어요. 한 두 달? 길면 한 세 달? 뭐 쪽팔려서 말을 안 할 뿐이지 그냥 만만히 보고 한번 시작했다가 반응 없으니까 그냥 접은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. 뭐 저는 솔직히 재능이 없어요. 이 편집도 그냥 컷 편집만 하고 대사만 붙여놓는 게 끝입니다. 근데 재능은 없지만 꾸준함은 가지고 있거든요. 뭐 어찌 되었든 간에 사월 달에 시작해서 지금 이제 십 개월 동안 삼 일에 하나씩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잖아요. 뭐 재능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제 썸네일은 어떻게 만드는 게 좋고 시청자분들의 니즈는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는 눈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더라고요. 저는 지금도 잘 못해요. 근데 앞으로도 그냥 꾸준히 이렇게 할 겁니다. 재능이 없는 사람은 이 꾸준함을 그냥 재능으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충분히 후천적인 영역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거는 내가 잘해질 때까지 안해서 그래요. 물론 뭐 모델이나 뭐 배우, 뭐 연기자, 뭐 가수, 축구선수 이런 예체능 계열들은 정말 재능이 중요해요. 이거는 선천적인 능력이 없으면은 못 따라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논외로 두고요. 그 외에 재능보다는 그냥 꾸준함이 필요한 영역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작년에 유튜브를 하면서 또 시작했던 일이 이 스튜디오 꽃 세팅인데요. 야, 너 뭐 할 거 없으면 나와서 꽃이나 좀 해봐 해서 이제 했던 일인데, 제가 첫날 출근해서 꽃 세팅을 끝내고 다음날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. 뭐 꽃이 죽어있다, 꽃 색감이 안 맞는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피드백이 오더라고요. 저는 원래 좀 진한 색을 가진 그런 꽃들을 좋아했어요. 뭐 빨간 장미, 거기에 뭐 검정색 포장, 뭐 검정색 카라꽃 이런 걸 되게 좋아했는데, 이제 스튜디오에 오는 손님들은 거의 다 뭐 이십 대 초반 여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스텔 톤이 좋을 것 같다. 그러니까 저랑 맞지 않지만 제가 여기 맞춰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날부터 정말 많은 노력을 했죠. 초기 때 제가 했던 사진 한번 보세요. 색감, 화형 다 별로예요. 그래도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꽃시장 가서 아, 이 꽃은 이분들에게 좀 어울리겠다, 이건 좀 안 어울리겠다 이렇게 맨날 고민해보고 색감, 화형 공부하고 맨날 전화해서 피드백 듣고 작가님 이 꽃은 어때요? 이 꽃은 어땠어요? 맨날 물어보고 막 귀찮게 맨날 뭐 사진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쪼르고 쫄랐어요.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한 네 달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야 좀 색감, 화형 이런 게 좀 맞춰지더라고요. 내 스타일을 버리고 이제 이 스튜디오 스타일이 된 거죠.
이게 이제 저번 주에 세팅한 꽃들인데 정말 많이 나아졌죠. 한 몇 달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냥 뭐 남들이 봐도 내가 봐도 어울리는 꽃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눈, 이런 게 나도 모르게 점점 좋아지고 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처럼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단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성장해가는 그 과정을 즐기면서 잘해지는 것도 정말 인간의 삶에서 느낄 수 있는 큰 행복이에요. 내가 뭘 잘하는지 모르겠는 사람들은 그냥 주제 파악하고 하나에 정해서 꾸준히 최소 육 개월 정도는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안 되면은 그건 진짜 빨리 때려치고 이제 다른 거 찾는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이겠죠. 그래서 너는 뭐 얼마나 나아졌는데 물어보면은 이렇게 유튜브 수익은 옛날에 비해서 한 두 배 이상 좋아졌고요. 이 스튜디오 꽃 수익도 올해 딱 두 배 올라갔습니다. 그냥 받는 돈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하는 게 없다 그러면 스스로에게 질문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잘해질 때까지 어떤 일을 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닌가. 그걸 깨닫고 한 계단씩 올라가다 보면 또 벽들이 많이 보입니다. 누구나 다 벽을 마주해요. 이 벽 앞에 서서 아 씨발 이거 벌어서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애 키우냐, 존나 족같다, 이런 고민, 이런 힘듦이 막 찾아와요. 근데 그게 정상이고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. 집값 못 잡고 출산율 저조한 건 이거는 정부의 잘못이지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. 그 벽을 또 넘기 위해선 일반적인 이제 봉급생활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본소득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주식, 부동산, 재테크 분야는 신사임당님 같은 분들이 잘 알려주실 거예요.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